오늘도 지수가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하락을 하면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오는데 오늘은 웹툰 관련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웹툰 관련주는 네이버 웹툰이 미국에 상장된다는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전략산업으로 육성한다는 소식으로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 이 재료는 확인했으니까 잊어버리고 오로지 차트 보면서 세력의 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세력의 마음을 읽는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읽어야만이 수익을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재료에 너무나 집착하면 추격 매수하게 되고 오히려 역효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재료 확인했으니까 오로지 차트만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시면 코스피는 이제 오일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하루 이틀 쉴 수는 있어도 상승은 나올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오일선 약간 이탈은 했지만 여기 보면 지지가 나오고 적게 쌍바닥이 나왔습니다. 육십일선 정확하게 터치했으니까 아마 조만간 상승 턴 할 겁니다. 주봉을 보면 이십일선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월봉을 보면 지금 오일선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밑꼬리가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월요일날 알아봤던 반도체 관련주는 어, 급등이 나온 종목이 있는가 하면 조정을 받고 아직 급등이 나오지 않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반도체라도 세력에 따라서 이렇게 틀립니다. 월요일날 봤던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십팔 퍼센트까지 오르면 일단 오십 퍼센트는 챙겨놓고 오십 퍼센트는 상황 보고 매도하면 됩니다. 디아이티도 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하면 무조건 오십 퍼센트는 챙겨야 됩니다. 일 년에 십 퍼센트만 수익을 봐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르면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항상 단타는 수익을 주면 일단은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챙겨야 되고 항상 단타기 때문에 손절도 칼처럼 잘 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확실하게 정하고 매매해야만이 대응이 됩니다. 단타를 하려면 이렇게 오일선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 매수하고 세력들이 이렇게 갈 것처럼 하고 누르면 칼처럼 손절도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발빠르게 못하고 손절을 못한다면 스윙 투자하면 됩니다. 지금 사실상 반도체는 고공권이라는 걸 꼭 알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 웹툰 관련주를 보시면 디앤씨미디어, 디앤씨미디어는 미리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웹툰 관련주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비티, 엔비티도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단타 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두 종목이 미리서 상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보고 이 등주, 삼 등주 매매하면 됩니다. 재료는 확실하게 확인했으니까 이쪽 섹터는 당분간 조정은 있어도 상승이 나올 겁니다. 오늘 미스터 블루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 등주가 이렇게 일 등주로 나섰습니다. 확실한 재료 있고 이쪽 섹터가 당분간 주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타니까 수익을 주면 오십 퍼센트는 일단 챙겨놓고 오십 퍼센트는 끝까지 버티면 됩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급등이 나왔는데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조금 하락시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선두주자가 만약에 급등을 한다면 하락을 시키지 못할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윗꼬리를 그려도 하락을 않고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윗꼬리를 그리고 만약에 세력이 팔아먹었다면 급락했을 텐데 급락하지 않았습니다. 이날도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그 다음날 음봉 내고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봉이, 이런 윗꼬리가 세력들이 매집한 윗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나고 나 보면 확연히 드러나는데 어, 지나기 전에는 그걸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내일 음봉으로 오일선 이탈하면 매수하면 안 되고 오일선 지지하면서 양봉이 난다면 매수하면 됩니다. 이렇게 양봉 났을 때 매수하면 수익 줍니다. 단타니까 꼭 너무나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항상 수익 주면 일단은 챙기시기 바랍니다. 웹툰 관련주 핑거스토리를 보면 차트가 좋습니다. 오늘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런 종목도 어 역시 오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고 음봉 음봉 내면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이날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일선 이탈하는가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그런데 미스터 블루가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두 번 나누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차트가 단기 이평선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이랩을 보면 와이랩도 차트가 좋습니다. 이십일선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고 오늘 오일선 터치를 했는데 음봉입니다. 거래량이 늘어났는데 이제 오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만약에 오일선을 이탈하고 음봉이 나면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신규 종목인데 거의 바닥 다지기 했고 상승 추세 탔기 때문에 수익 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대원 미디어를 보시면 이 대원 미디어도 단기 이평선은 좋습니다. 그런데 유난히 이 대원 미디어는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여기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윗꼬리도 있고 음봉도 크니까 거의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처럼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목요일, 금요일 지켜보면서 이십일선 터치하고 어, 양봉을 만드는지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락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단기 이평선이 상향하고 있고 선두주자가 상한가를 치고 있고 선두주자도 아직 상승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은 있어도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면서 매매하면 됩니다. 이 네이버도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이격을 좁혔는데 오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네이버도 중장기로서는 적합한 종목입니다. 조정은 있어도 조금 더 상승은 나올 것 같습니다. 항상 단타를 할 것인지 스윙 투자를 할 것인지 정하고 확실한 나만의 패턴 원칙을 가지고 매매하지 않으면 절대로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이 한 분야에 최고가 되지 않으면 절대 돈을 벌 수 없으니까 한 분야에 최고가 될 수 있게끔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